한강의 노벨상 수상은 기존 세대와 다른 새로운 마인드 때문이니 우리도 사고방식을 바꿔야 한다는 말이야.
그 한강이라는 분이 노벨상을 받았다 이러니까 가슴이 찡하지. 내가 뭐 찡하거나 이런 거 없어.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동을, 감정적인 거는 전부 가슴으로 와. 그죠? 이성적인 거는 어디로 가? 뇌로 가는 거야. 지금까지 우리나라 소설을 쓴 무슨 작가들, 유명한 작가들, 남자들이 많았죠? 뭐 조정래의 뭐 또 박경리의 토지, 뭐 조정래 이런 사람들이 많았잖아. 이문열 이런 사람들 왜 노벨상을 못 받았을까? 이런 사람들이 이번에 한강과 다른 점이 있겠지? 뭐 나는 그 여자의 책을 본 적은 없지만은 어쨌든 그 한강을 쓴 사람의 생각과 기성세대들의 생각은 완전히 180도 달라. 안 봐도 훤해. 왜 노벨상을 줬는지 나는 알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생각 마인드를, 기존 사고를 많이 바꿔야 돼. 알았죠? 지금 우리는 매너리즘이라고 그러는, 영어로는 매너리즘이라고 그래. 거기 빠져가지고 맨날 저 사람은 잘 나가는 사람들 기준으로 뭐든지 생각해버리지? 그리고 지금 기성세대 기준으로 생각하잖아. 그러면서 젊은 애들을 우리는 포기하다시피 했지. 근데 걔들이 글을 써야 노벨상이 나와. 기성세대가 쓰면 안 나와. 그 왜 그럴까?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매너리즘에다가 플러스 또 뭐가 있어? 매너리즘에다 플러스 에고이스트. 아주 지금 대학 교수들이 그런데 빠진 교수들이 많아. 자기 것만 주장하는 거야. 새로운 걸 안 받아주려고 그래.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열려있는 사고를 가지고 있어야 돼. 뭐, 대하소설, 무슨 역사, 전부 이런 것만 주로 쓰죠. 쓰는데 이 한강은 뇌에서 쓰는 소설을 쓰는 시대를 마감해버리는 거예요. 전부 이 사람들은 뇌에서 소설을 쓰고 있었어. 기성세대들은. 근데 저 젊은 한강이라는 작가는 심장으로 쓴 거야. 심장 속으로 들어갔다 이 소리야. 내 추측이야. 어? 알겠죠? 심장 속으로 들어가서 그 심장에서 비명소리가 들리는 걸 쓴 거야. 심장에서 나오는 불꽃 같은 생명의 비명소리. 이런 걸 썼다고 보는 거야, 나는. 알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말이야, 그 사람의 책이, 노벨상 받은 책이 뭐 여러 가지 책들이 도저히 일반 사람이 읽을 수 없는 책이야. 무슨 뭐 에로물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에게는 이해가 갈 수 없는 세계가 들어있어. 그러니까 여성이 보는 이 현 사회, 여성의 심장으로 보는 사회, 이런 걸 내면적인 걸 적나라하게 파고 들어간 소설을 써가 노벨상을 받은 거야. 그리고 노벨위원회에서도 남자가 아닌 사람한테 노벨 문학상을 준 일이 없잖아. 그런데 그것도 한국 여자, 한류가 내가 세계 문화를 이끌어간다고 그랬죠? 우리 한민족이 결국 세계 문화를 이끌어가. 그래서 이미 세계는 우리 한민족이 문화적으로 통일했어. 이미 우리가 문화 대국이야. 세계 최강국이야. 왜? 어느 나라 여자가 노벨 문학상 받은 적이 있어? 없잖아. 대한민국만 그것도 받은 거야. 분단국. 알겠죠? 그러니까 한국 여성이 가슴으로 느끼는 그 심장의 고동소리, 이거를 철저히 내면적으로 써나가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일반 사람들은 뭐 서울대다 우리가 뭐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 쓰는 글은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이 안 나와. 뇌로 썼기 때문에. 그래 안 그래? 근데 심장으로 쓴 거는 말이야, 거기 막 땀도 나고 피도 있고 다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매너리즘에 빠지면 안 돼. 에고이즘에 빠지면 안 돼. 알았죠? 항상 문호를 열어놓고 말 안 듣는 딸이 남편이 재혼을 했는데 딸 하나 데리고 재혼을 했는데 좋은 부인을 얻었어. 근데 이 딸이 아줌마라고 부르고 밥만 먹으면 방에 들어가서 안 나와. 그래 안 그래? 근데 이게 19살짜리 딸이 말이야. 이 저거 죽은 엄마만 생각하고 저거 엄마 이혼한 엄마만 생각하겠지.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엄마라고 하겠어? 저 엄마는 이혼해가지고 딴 데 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딸이 빼딱선을 타겠어 안 타겠어? 그래가지고 집은 아버지 때문에 집은 안 나가고 있는데, 아 이거 엄마만 보이면 방에 들어가서 문 잠가버려. 그러니까 이게 남편하고도 참 입장이 곤란한 거야 이게. 두 아버지하고 딸이 잘 사는데 기어돌아가지고 과연이 남의 집안에 <laughs> 평지풍파를 일으키는 것처럼 되잖아. 이럴 때 심리적으로 이게 애매한 거야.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그러죠? 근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 쉽게 해결이 되나? 나중에 보니까 담배 냄새가 막 술 냄새, 담배 냄새가 막 나는 거야, 방에서.
그러니까 이게 앉아서 술 먹고 담배 먹고 빼딱선을 타고 있는 거야, 이제. 막 가는 거지, 이제. 그럼 이 집안은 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여자는 더 초조해. 초조하다고 문을 열어주냐? 안 열어주잖아. 그러니까 그 방에 있는 그 여자가 쓴 소설이라고 보면 돼. 그 여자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거야. 뼈딱한 아버지, 이혼하는 아버지. 그래, 안 그래? 그 심장은 무슨 무쇠로 만든 심장인가? 말하면 이렇게 표현력이 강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그 여성의 예리한 눈으로 보는 이 사회의 기성 세대들, 얘들 꼬라지, 이런 걸 소설에 있었을 거라고 봐. 그러니까 그 눈이 다르겠지? 우리하고는 반대로 볼 수 있는 거야. 이제 이해가죠? 그래서 이 여자가 나중에는 도둑질을 해요. 그리고 경찰에 잡혀갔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웃집 물건을 훔쳐가지고 도둑질을 했는데 빼딱선을 일부러 도둑질을 해가지고 엄마를 괴롭히느라고 했겠지? 아버지를 괴롭히. 나쁜 거는 다 해. 그래야 엄마 아버지가 괴로워하니까. 아주 자기 어머니에 대한 복수를 하는 거야. 근데 이 경찰서에 이 엄마가 왔어. <laughs> 아버지하고 엄마가 왔는데 아버지는 가만히 있는데 엄마가, 새엄마가 경찰서 바닥에 무릎을 꿇고 경찰관한테 막 비는 거야. 어? 우리 딸을 좀 봐달라고. 어? 착한 사람이 착한 애인데 이렇게 실수를 했으니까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그리고 엄마가 막 울면서 빌어요. 친엄마도 아닌데. <laughs> 저 아버지는 울지도 않아. <laughs> 그러니까 경찰관이 그 어머니를 봐서 훈방조치, 도둑질 한 거 훈방조치 해줬어. 경찰 그런 재량도 있잖아. 그래 훈방조치가 나온 다음부터 얘가 방에 들어갈 때 문을 안 잠가. 문을 그냥 닫아놓고 들어가 버려. 대화는 안 하는데 그렇게 살살 하더니 그 다음부터는 빗장을 여는 거야. 처음에는 새엄마라고 부르다가 나중에는 엄마라 부르다가 나중에는 친자식보다 더 친해진 거야. 그래서 나중에 애를 낳은 걸 엄마한테 애 좀 봐달라고 그러고 서로 부담이 없는 거야, 이게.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이 여성이 쓴 소설은, 한강이 쓴 소설은 이런 것의 내면 세계, 그 빼딱선을 타는 개가 보는 사회, 그리고 개가 마음을 돌리는 이런 과정의 심리적인 걸 글로 묘사한 것 같아, 내 느낌에. 나는 보진 못했지만은 신인은 그런 것도 미리 내다봐야 돼. <laughs> 안 봐도 왜 노벨상을 받았는 걸 내가 추측해내는 거야. 그렇지 않아? 내가 뭐 그런 책을 본 적이 있나 보대. 나는 뭐 그런 뉴스도 안 보니까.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그렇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누구 아버지 입장에서 소설을 썼다고? 그게 지금 기성 잘 나가는 돈 많이 번 소설가들이 쓴 소설이야. 그 사람들은 막 찍어내. 베스트 돈 벌어. 막 아파트 10채씩 가지고 있어. 그런 작가들. 노벨상 줄까? 안 줘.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알겠죠? 그 사회에서 그렇게 된 그 딸내미가 보는 이 사회, 여기에 대해서 써나가는 거. 와, 이게 감동을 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유대 시절에 내가 이스라엘에 나타나니까 저 나사렛 거지 동네에서 뭐 저런 미친놈이 하나 나왔냐 이러고 안 쳐다보듯이. 그래 안 그래? 그 예수가 쓴 지금 성경이 베스트셀러가 됐잖아. 그게 노벨상이지. 그래 안 그래? <laughs> 그 당시에는 유대경전이 노벨상이야. 그때는 예수가 뭐라고 그래? 아무도 콧방귀 안 켜지. 그런데 그 예수가 쓴 말 한마디 한마디가 바로 한강이 쓴 그런 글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이제 이해가 가죠? 그 유대인들은 저런 나사렛 거지 동네에서 뭐가 나와 인물은. 저 미친놈 아니지 목수 아들 아니야 이러는 거야. 그럴 수 있지? 근데 그 목수 아들이 보는 세계 재밌지?
네.
이 중요한 거야. 알았죠? 그래서 항상 남편은 아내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고, 또 잘난 사람은 못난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야 되고, 못난 사람은 잘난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알았죠? 그